제 주변에 피부 망가진 사람들, 피부 망가진 여자애들 만 끊게 해도 피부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봤고, 또 유튜브 내가 4년 동안 하면서 피부 고민으로 나한테 DM 보내는 남자애들 특징 쓰는 중 이거였어요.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제가 이거 배우기 전에는 민감성 피부로 정말 많이 고생했다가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안 나고, 자, 이렇게 세수하는 게 우리 피부 장벽도 지키면서 화장품을 말끔하게 지울 수 있는 완벽한 세안법인 거예요. 여드름이나 염증으로 손상된 장벽을 지켜주는 세안법입니다. 돈도 아끼고 어쩌면 그동안 여러분이 했던 피부 고민이 단번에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장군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가장 많이 들어왔던 질문이 어떻게 세수를 해야 되냐, 또 클렌징 폼 추천해달라, 여드름 안 나는 세안법 좀 알려달라, 메이크업하고 도대체 어떻게 지우냐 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4년 동안 꾸준하게 추천했던 세안제가 있죠.
이게 현존하는 최고의 클렌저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존나 좋아요. 클렌징 오일을 절대 쓰지 마라. 그래서 제가 쓰는 게 효소 세안제예요. 남자 화장은 한 번에 다 지워집니다. 선크림이든 뭐든 다 지워져요.
오늘은 문장군 마켓과 함께 올바른 세안법, 그리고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한 번에 이중 세안 없이 정말 말끔하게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까지 의사 선생님들께 배운 피부관리 노하우를 전부 담았으니까 평소에 여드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특히 저처럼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은 도움이 정말 많이 되실 거예요. 제가 이거 배우기 전에는 민감성 피부로 정말 많이 고생했다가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안 나고, 제가 홍조 없애준 여자들만 진짜 수두룩 빽빽입니다. 세안법은 영상 마지막에 넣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파우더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자료 찾아보면서 검색해봤는데 제 채널에서 무려 4년 동안 이 엔젤 파우더 말고는 세안제를 추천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이것만 쓰니까. 제 채널에는 최소 한 달에 5개 이상 제품 테스트 요청이 들어와요. 그게 내 직업이거든. 써보고 괜찮으면 홍보해달라, 돈도 드리겠다. 그래서 정말 유튜브 2년차까지는 열심히 테스트해봤어요. 그러다 작년부터는 아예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피부가 계속 뒤집어지기만 해. 이게 최고입니다. 내 인생 최고의 세안제. 여드름이랑 홍조는 세안이 8알입니다. 8알. 세안제가 안 맞거나 세안 방법이 잘못됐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여드름 때문에 걱정이라거나, 아니면 세수하고 나서 얼굴이 민감해진다, 너무 건조하거나 빨갛게 올라온다, 또는 그냥 난 세안제 뭐 살지 아직 잘 못 정했다, 이런 고민을 살면서 한 번이라도 해봤으면 그냥 사서 쓰셔도 돼요. 평생 이것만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건 제 주변 공통인데 한 번 써보면 다른 걸 못 써. 정착이 자동으로 돼. 제 주변의 모든 사람, 뭐 여자고 남자고 엄마고 할머니고 한 번 써보면 다른 거 안 쓰거든요. 저는 집에 손님들 오면 선물로 이걸 줘서 보내요. 그러면 집 가서 써보고 이거 어디서 사냐고 그러면은 내 유튜브 보면 나온다고 이럽니다. 써보면 다르거든. 뭐가 다르냐? 첫 번째, 세수를 하고서 당기는 게 없습니다. 세수를 한 다음에 얼굴이 당기는 건 세안 과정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인데, 그래서 세수하고 나서는 유수분 밸런스를 다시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자기 전에 토너, 세럼, 앰플, 크림 이런 조합을 다 짜가지고 발라주는 거고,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 안 당겨. 제가 제 채널에서 오래 추천한 만큼 그걸 본 제 구독자분들도 그동안 리뷰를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특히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많이 남겨주셨는데, 이걸 수치로 종합해서 평균을 내봤을 때 피부 당김 만족도 94.9%를 기록할 정도로 좋아요. 전반적인 평을 보면은 세안 후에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하게 남는다, 그리고 세안 후에 피부가 부드러워진다는 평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거는 자연스럽게 각질 제거도 되기 때문이에요. 당기지 않는다는 말은 세수하고 나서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기가 너무 좋다. 그래서 문장군 올인원이랑도 조합이 정말 좋습니다.
여기다가 앰플까지 추가하면 베스트고, 두 번째는 방부제가 안 들어갑니다. 이제 남자가 부모님 밑에서 나와서 자취를 시작하고 이제 화장품을 내 돈 주고 사기 시작하면 이런 적이 많을 거예요. 그동안은 엄마가 사다 주는 것만 썼었는데 어떤 걸 썼더니 피부가 뒤집혔다, 또 어떤 걸 썼더니 홍조가 생겼다, 또 어떤 거를 썼더니 여드름이 막 나더라. 그냥 딱 사서 썼는데 바로 다음날 반응이 일어나는 경우, 하루 만에 반응이 나오는 건 드물거든요. 이런 경우는 화장품에 들어간 방부제가 여러분 피부랑 안 맞는 겁니다. 화장품이 독하거나 아니면 안 좋은 성분이 들어가서 여러분 피부가 뒤집히거나 이런 일은 이제는 잘 없어요. 왜냐면 대한민국 대부분 화장품은 전부 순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실상 시중에 파는 화장품들 중에 안 좋은 성분 들어간 게 거의 없습니다. 아니야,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없어. 이제 유튜브도 나오고 소비자들도 똑똑해져서 싸고 안 좋은 성분 넣으면 안 팔려서 죽어도 안 나요. 유튜브에서 지금 2025년에도 이 화장품은 어떤 성분이 들어가서 피부에 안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의사나 유튜버가 있으면 그건 다른 자기 화장품 팔아먹으려고 헛짓거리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대한민국 화장품 성분은 이제 다 좋아요. 화장품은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니까. 근데 반드시 들어가야 하는 안 좋은 성분이 방부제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방부제가 피부에 안 좋다 이게 아니고 이게 사람마다 알러지가 있어서 그래요. 저도 화장품을 만들지만 화장품 제조할 때 들어가는 방부제가 20가지가 있어요. 모든 화장품은 이 20가지 방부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씁니다. 근데 그 20가지 중에 여러분이 알러지 있는 성분이 걸리면 이거 나랑 안 맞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 하나 이상 알러지가 걸리거든. 근데 방부제를 안 넣을 순 없어요. 상하니까. 정제수에다가 계면활성제랑 유효 성분을 배합한 게 세안제이기 때문에 이 방부제가 없으면 제형이 분리되거나 썩습니다. 특히 세안제는 사람들이 화장실 안에 두기 때문에 더 빨리 상해요. 습해서. 그래서 방부제를 스킨로션보다 더 많이 넣습니다. 근데 이런 가루로 된 효소 세안제에는 방부제가 안 들어가도 돼요. 제형이 액체가 아니라 가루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 그래서 방부제로 인한 알러지 반응을 걱정할 필요도 없고 세안하면서 피부 장벽을 덜 손상시키기 때문에 많은 피부과 의사분들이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는 여드름 피부나 민감성 피부를 가진 환자들에게 효소 세안제를 추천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지금 유튜브 활동도 하시는 동네 의사 이상우 선생님께서도 최근에 민감성 피부 환자들에게 효소 세안제를 추천하기도 하셨죠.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효소 세안제가 파파레서피, SRB, 본코리아 엔젤파우더 판매량 순위예요. 저는 그 중에 엔젤 파우더를 추천했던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사용감이랑 향 그리고 가성비까지 비교했던 영상은 여기 있으니까 이걸 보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얘기가 길어졌는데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남녀노소 지성이든 건성이든 복합성이든 민감성이든 예민하든 여드름성 피부든 심지어 갓난애기들도 아무 문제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만약 자식이 생기면 저는 엔젤 파우더 쓰게 할 거예요. 그 정도야. 제 피부는 민감한 지성이기 때문에 화장품 테스트할 때마다 피부가 뒤집혀요. 그런데 4년 동안 썼는데 그동안 피부가 뒤집히거나 했던 적도 없고 오히려 홍조랑 속건조가 체감이 될 정도로 개선됐던 거는 엔젤 파우더가 유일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정도로 추천드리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한 번만 써보면 아, 지금 얘가 괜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구나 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문장군 마켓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기존의 엔젤 파우더 45g 정가가 32,000원인데 저는 백종원처럼 정가 높게 설정해놓고 할인해주는 척하는 걸 가장 극혐합니다. 문장군 마켓은 4년 동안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어요. 평상시에 파는 인터넷 최저가가 15,900원입니다. 저도 이 가격에 사고 있었어요. 이걸 문장군 마켓 더블팩을 사시면 한 통당 14,450원에 사실 수 있어요. 이게 뭐야?
겨우 1,500원 깎아주는 거냐? 역시 유튜브 4년 동안 하니까는 초심을 잃었구나. 예, 초심을 잃은 지는 오래됐는데 오늘은 아니야. 용량이 70g이에요. 60% 늘렸습니다. 이번에 마켓 하려고 새로 만든 거예요. 용량은 늘리고 가격은 깎았다. 이게 문장군 마켓입니다. 언제나 상상을 초월한다. 이렇게 제 채널을 구독하시고 제 영상을 자주 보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생활비가 줄어. 여러분 이 영상 보고 클렌징 오일도 갖다 버리게 될 겁니다. 클렌징 오일 싼 거 2만원 넘죠? 안 써도 돼. 이렇게 생활비가 줄어. 얼마나 도움이 되는 채널인가. 요즘에 돈을 아껴주는 채널이 어딨어. 그러니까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여기를 지금 클릭하면 화면이 살짝 검해질 거거든. 그럼 여기 좋아요 버튼이 있어. 이걸 눌러봐. 2번 세트는 더 저렴한데 트리플팩 한 통에 13,300원까지 떨어집니다. 물론 다 70g이고 그냥 45g짜리 3개를 최대한 싸게 사도 47,700원이에요. 그거를 39,900원에 사는데 용량이 70g이야. 총 210g. 너무 저렴하다. 최고. 그리고 가장 싼 거, 우와 엄청 싸. 3번 세트 대용량 팩입니다. 150g짜리 대용량 4병 99,900원. 1번 세트가 70g당 14,000원대였고 2번 세트가 13,000원대였죠. 3번 세트 총 용량이 600g입니다. 고기 한 근이에요. 계산해보면 70g당 11,000원대가 나옵니다. 1, 2, 3번 아무거나 사시면 같이 쓰실 수 있는 바디바도 드리는데 이 바디바는 포함도 안 시킨 계산이에요. 정말 저렴하니까 딱 3일 동안만 합니다. 3일 뒤에는 정말 많이 비싸지니까 지금 많이 쟁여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4번 세트도 있는데 핵이득 세트예요. 엔젤파우더, 엔젤 앰플, 엔젤 크림, 선크림까지 68% 할인해서 69,900원에 드립니다. 저는 평소에 엔젤 앰플을 스킨처럼 바르고 제가 만든 올인원에다가 환절기라서 조금 건조하다 싶으면 엔젤 크림까지 딱 이렇게 발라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남자관리 커뮤니티 스킨 인사이드에서도 작년 여름에 20분을 뽑아서 체험단을 진행했었어요. 그런데 결과가 세정 만족도 93.5%, 그리고 편리함이나 제형, 마무리감, 향 등을 전반적으로 평가하는 사용감 만족도 93.6%, 피부 당김 만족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94.9%, 저자극 만족도는 99.1%가 나왔고 다시 사고 싶냐, 니 돈 주고 사고 싶냐를 묻는 재구매 의사가 98.4%가 나왔습니다. 자세한 리뷰를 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더보기란에 결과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후기 보고 결정하셔도 돼요. 그만큼 자신 있다. 마지막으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 알려드릴 세안법은 제가 피부과 의사 선생님께 직접 배운 피부가 좋아지는 올바른 세안법입니다. 물 온도, 세안 시간, 세안 방법, 헹구는 방법, 이렇게 네 가지 순서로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물 온도. 유튜브에 보면 미지근한 물을 쓰라는 분들도 있고 처음에는 뜨거운 물로 세수하고 차가운 물로 헹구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말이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따뜻한 물로 해도 된다고 합니다. 정확한 말로는 너무 뜨겁지만 않으면 된다가 맞아요. 괜히 난 여드름 많으니까 미온수가 좋다던데 미지근한 물로 해야지, 이럴 필요가 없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로 세수하면 모공이 열려서 세안하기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뜨거운 물로 모공을 열려면 최소 3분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말도 틀린 말입니다. 근데 그래서 저는 구독자들한테 항상 세수를 샤워하는 도중에 하는 걸 추천드려요. 보통 남자는 다 그렇게 해. 근데 관리 좀 한다는 남자들은 이거 수건 띠 두른 다음에 세수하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 관리를 잘 할수록 오히려 그러면 안 된다.
아시겠죠? 제 말의 요지는 따뜻한 물로 3분 정도 씻으면서 모공을 열어주고 그 상태에서 물 온도를 살짝 낮춰서 세수를 하라 라는 겁니다. 이러면 모공도 열리고 물 온도도 맞춰서 정말 완벽한 세안 준비가 되는 거죠. 너무 좋잖아. 왜 여자처럼 이거 세안 띠 두르고 이렇게 고양이 세수해 남자가. 그리고 세안 시간은 40초에서 60초 정도가 좋습니다. 너무 오래 세안을 하면 물리적으로 장벽이 손상이 되니까. 그러니까 손에 비비는 시간 제외하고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시간이 40초에서 60초. 세안 방법은 엔젤파우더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샤워를 하다가 손에 이만큼 뿌립니다. 대충 100원짜리 동전 하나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메이크업 진하게 한 날에는 조금 더 쓰셔도 되고요. 이거는 쓰다 보면은 양은 익숙해질 거예요. 효소 세안제는 가루에 물을 섞어서 낸 거품으로 세수를 하는 건데, 우린 어차피 샤워 중이었기 때문에 손에 물이 묻어 있겠죠. 그래서 반대쪽 손에 살짝만 물을 묻히고 그대로 비빕니다. 어느 정도 이렇게 비벼서 거품이 나면 이대로 세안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얼굴을 한번 닦아주고 메이크업을 한 경우엔 쉐딩을 한 부위부터 닦아줍니다. 눈 한번 닦아주고 코 한번 닦아주고 턱 한번 닦아주고 귀 밑에도 한번 닦아주고, 이렇게 쉐딩을 한 부위를 둥글게 둥글게 마사지 해주세요. 너무 세게 하시면 주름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볼 한번 닦아주고 이마 한번 닦아주고 이마 닦는 김에 미간도 한번 닦아주고 마지막으로 귀 뒷부분을 닦아주신 다음 헹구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체를 한번 닦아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이나 선크림 충분히 다 지워져요. 만약에 메이크업을 하지 않은 날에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부위를 순서에 상관없이 마사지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중요해요. 여드름이 나 있는 부위는 최대한 피해서 마사지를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헹구기 전에 한번 전체적으로 닦아줄 때 여드름 부위도 그때 같이 닦아주세요. 이게 여드름이나 염증으로 손상된 장벽을 지켜주는 세안법입니다. 사람들이 여드름이 난 부위를 더 깨끗하게 하려고 더 빡빡 문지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정말 안 좋아요. 왜냐면 여드름이 나 있다는 거는 거기 장벽이 안 좋다는 거거든. 그래서 마사지 할 땐 최대한 피해주시고 마지막에 전반적으로 닦아줄 때 한번 닦아주고 말아야 장벽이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홍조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 세안하고 난 다음에 홍조가 올라오는 그 부위를 기억해놨다가 세안할 때 그 부분만 빼고 마사지를 해주고 마지막 헹구기 전에 전반적으로 닦아줄 때 그때 같이 홍조 부위를 닦으시면 장벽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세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헹구는 방법은 중요한 게 마사지를 하지 않습니다. 세수할 때 마사지를 하는 이유는 이거를 비벼서 화장품을 지워내겠다 이게 아니라 얼굴에 압을 줘서 모공 안으로 세안제가 들어가라고 하는 겁니다. 세수, 세안, 세정 이거의 원리가 물리적으로 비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세안제가 화장품, 피지 이거랑 닿아서 섞여서 그걸 물로 씻어내리는 원리이기 때문이에요. 기름이야, 피지랑 화장품은. 이거를 세안제랑 섞는 거야. 그냥 물은 얘네랑 안 섞이거든. 세안제랑 섞어. 세안제는 기름이랑도 잘 섞이고 물이랑도 잘 섞이는 거야. 양쪽성 물질이기 때문에. 그 원리야. 아시겠죠? 너무 깊게 들어갔네. 아무튼 근데 물은 입자가 작기 때문에 손으로 막 압을 주지 않아도 모공 속으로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냥 부드럽게만 해주세요. 역시 너무 세게 하면은 주름 생깁니다. 그리고 이 세수할 때 피지가 불어 있으면 이 코 옆에 여기 피지가 막 오돌토돌 올라오는 경우가 생겨요. 이거를 조지겠다고 빡빡빡빡 여기를 닦으면은 바로 예민성 피부가 됩니다.
이거 정말 조심하세요. 여기 진물 생기고 막 그래요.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세수하는 게 우리 피부 장벽도 지키면서 화장품을 말끔하게 지울 수 있는 완벽한 세안법인 거예요. 꼭 지켜서 피부 장벽도 지키시고 화장품도 말끔하게 지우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올리거나 이런 세안제 영상을 올리면 반드시 달리는 댓글이 메이크업을 하거나 선크림을 발랐으면 이중 세안을 반드시 해야 된다, 클렌징 오일을 반드시 써야 된다. 심지어 악플로 엄청 달립니다. 너는 맨날 뷰티 유튜버라는 놈이 2차 세안을 부정하냐, 약간 이거 정치의 좌파 우파 같아요. 클렌징 오일을 부정하냐, 이런 댓글이 달려요. 근데 오늘 영상만 봐도 아시겠지만 저는 여러분한테 피부 장벽을 최대한 지키는 세안법을 추천드리는 거예요. 저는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클렌징 오일 좋은 제품 맞지. 근데 내 영상을 보는 내 구독자들은 피부가 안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피부가 안 좋으니까 이 영상 썸네일을 클릭해서 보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 피부가 정말 건강하다, 여드름 없고 장벽도 튼튼하고 너무 건강해. 그러면 이중 세안을 하든 삼중 세안을 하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니 피부 타입이 16가지나 있는데 이중 세안 해도 되는 피부 타입이 있겠죠. 근데 여드름이 있거나 또 저처럼 민감성 피부거나 세수하고 막 빨갛게 홍조 올라오고 로션 조금이라도 늦게 바르면 각질 막 올라오고 이런 피부는 이거는 타고나거나 안 좋은 습관 때문에 그러는 게 맞거든. 이런 분들은 이중 세안은 독입니다. 완전 독이야. 쥐약이야. 물리적으로 얼굴을 비비는 게 피부에 안 좋은 거는 너무나 명백한 사실이고, 이중 세안은 그 과정을 두 번이나 하겠다는 거니까. 심지어 요즘 나오는 클렌징 오일은 자기네들 사용법이라면서 얼굴을 무슨 2, 3분씩 뭐라고 하지? rubbing 이걸 하라고 하고, 저는 반대입니다. 제 주변에 피부 망가진 사람들, 피부 망가진 여자애들 대부분 클렌징 오일 문제였고, 클렌징 오일만 끊게 해도 피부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케이스를 너무 많이 봤고, 또 유튜브 내가 4년 동안 하면서 피부 고민으로 나한테 DM 보내는 남자애들 특징, 클렌징 오일 쓰는 중 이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반대입니다. 사람 피부 타입이 16가지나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나에게 맞는 세안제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아 정말 좋은 세안제 이거를 아직 못 찾았다면, 그리고 평소에 피부는 안 좋은데 2차 세안에 병적으로 집착하고 계시다면, 그러면은 이거 저 믿고 진짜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걸로 한 번만 세수해보세요. 그러니까 한 번만 사라 이것도 아니고 한 번만 세수를 해보라고. 돈도 아끼고 어쩌면 그동안 여러분이 했던 피부 고민이 단번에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들도 이미 3년 전에 처음엔 안 믿다가 한 번 써보고 나서는 아 이중 세안이 필요 없구나, 정말 이거 체험단 한 거 하나하나 다 보세요. 이중 세안이 필요가 없었구나, 이 리뷰가 정말 많습니다. 다들 처음에 의심하다가 지금 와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제가 그래서 초창기 때 별명이 대깨문이었어요. 문장군 덕분에 이중 세안하던 내 대가리가 깨졌다, 대깨문. 그 정도로 추천드리니까 정말 좋은 세안제를 아직 못 찾았거나 또는 트러블이 고민이다, 또 이제 세안하고 얼굴에 빨갛게 올라오고 한다 하면은 저랑 제 구독자들 믿고 다 관리에 진심인 녀석들이니까 이번 기회에 구매해보시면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확신을 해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로 뵙겠습니다. 딱 3일이에요. 3일 뒤엔 비싸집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